이거 약간 먹고 싶지 않은 냄새인데? 소리 질러! 예! 아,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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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아주 오랜만에 별난간식을 준비했지롱. 오늘 제가 준비한 별난간식은 바로 짜잔! 편의점 별난간식! 와! 여러분, 저 엄청 오랜만에 편의점 별난간식을 가져왔는데요. 그 사이에 신상 간식들이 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한번 하나씩 먹어볼까요? 까까! 첫 번째는 제가 이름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가져온 친구인데 바로 요 녀석. 톡 까먹는 젤리! 아짜라 짜라 짜라 토까 토까 토까. 안에는 요렇게 그냥 일반 복숭아 젤리가 들어있어요. 오, 일반 젤리랑 다른 느낌이야. 와! 토까 토까 춤을 추고 싶어! 아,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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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까 토까 토까. 자, 이번에는 아니 요즘 물방울 젤리가 좀 많이 생겼더라고요. 생기라고 할 땐 안 생기고. 궁극의 이슬 젤리. 일본에서 건너온 물방울 젤리 같은데 이게 진짜 얼만큼 궁극의 맛일지가 정말 저는 궁극적으로 궁금하거든요. 여기에는 이 이슬 젤리랑 콩가루랑 시럽 들어있거든요. 짜자잔, 궁극의 이슬 젤리 완성! 되게 탱글탱글하다고? 별난간식 인생 N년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coughs> 묘하게 맛없는데 묘하게 맛있는 맛이랄까나? 궁극의 맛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지만 아, 정말 묘한 맛이에요. 아우. 음. 자, 궁극의 이슬 젤리 다음으로는 이번엔 컬러 물방울떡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또 멜론 맛이래요. 아까 궁극의 이슬 젤리보다 맛있을지 저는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똑같이 물방울떡 이렇게 들어있고요. 같이 뿌려먹는 시럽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찰랑거리는데요. 솔직히 이게 물방울떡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그러지 않았나. 우린 이걸 젤리라고 부르잖아요. 오, 초록색! 초록색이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메론맛 물방울떡. 빨리 먹어야 돼. 음! 어, 이거 생각보다 맛있는데? 옐린이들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이 물방울떡의 이름을 궁극의 물방울떡으로 바꿔주십시오! <laughs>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마지막으로 제가 눈에, 눈에 들어온 이 친구. 얜 또 꽃방울 젤리래. 아니 뭐 이렇게 뭐가 많어. 이게 오늘 내가 가져온 물방울떡의 마지막이거든요? 여기 물방울떡이 들어있는데 안에 꽃잎이 들어있어. 보여? 거기다가 꿀이랑 수저까지 들어있는 이 친절함 뭐지? 그리고 이게 그릇도 있어서 여기에다 넣어 먹을 수가 있어요. 일단 포도향이 납니다. 포도향. 이게 먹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야, 이거 진짜 액괴야. 이거 진짜 액괴 젤리라니까? 음.
에이. 꽃이 약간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약간 먹기 조금 무서운 느낌? 먹어보겠어! 아우, 옐언니 스타일은 아니었던 걸로. 에이. 자, 이번에는 제가 조금 기대했던 이 동결 건조 캔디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결 건조를 이제 편의점에서도 먹을 수 있다니 굉장히 신기합니다. 동결 건조가 된 캔디 같아. 잘 씹힐지가 조금 궁금하거든요.
옐언니는 노란색부터. 아!
오! 어, 이거 맛있는데? 음! 이거 씹는 맛도 굉장히 재밌고 맛도 좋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나 이거 좀 추천! 동결건조 캔디 추천드려요. 이번엔 얘네 마라 스틱 and 마라 불스낵 빠밤 빰빠밤. 참 이제 편의점에서도 이제 마라 스낵을 먹을 수 있는 세상이 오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 잠깐만!
내가 지금 무슨 냄새 맡았는가?
마라 향이 진짜 대박 세요, 진짜.
우리 엘린이 아, 옐언니 대신 먹어봐. 아, 제발 먹어봐. 입 좀 벌려봐.
음! 어! 어! 아, 나 마라 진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없는데 나는? 이게 마라 맛만 빠졌으면은 되게 맛있는 맛인 것 같거든요? 근데 내가 마라를 싫어해서 그렇지 마라 좋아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여기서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마라 불스낵이 남았다 이 말이야. 이거는 매워. 심지어 나 매운 거 못 먹는데. 에? 나 약간 미각이 상실된 것 같은데? 마라 향이 나긴 나는데 얘보다는 덜하고 엄청 매운맛은 아니고 입안에 약간 매콤하네 이런 느낌이 이제 사이사이 도는 느낌이긴 한데 어, 이거 맛없는데 나는. <laughs> 자, 이번에는 이것도 기대돼서 한번 사봤거든요. 에이에스엠알 마시멜로우! 동결건조 마시멜로우일까요? 이거 그냥 유튜브 찍으라고 만든 거 아니신지. 완전 마시멜로우처럼 포근하고 이쁘고 편안한 색깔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일단 겉에가 조금 약간 딱딱해.
옐언니의 에이에스엠알.
씹는 식감도 너무 맛있고 안에는 말랑말랑한 마시멜로우랑 잼이 들어있어가지고 맛도 있어요. 오. 자, 이번에는 우리 짱구가 돌아왔어요. 여기 안에 고무 자석이 들어있대. 냉장고에 붙여주면 냉꾸 가능. <laughs> 과연 옐언니의 냉꾸템은 짠! 귀여운 짱구 자석이 들어왔어요. 오, 생각보다 자석이 퀄리티가 좋네요. 그리고 제가 또 이게 너무 궁금해서 사왔어요. 떡볶이 젤리! 이게 진짜 옐언니는 떡볶이 맛이 날까? 너무 궁금한 거야. 여러분, 조랭이 떡! 떡 표현 뭐야? 그리고 여기에다가 떡볶이 시즈닝이 들어있어요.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너무 잘 섞여졌고. 아! 와! 진짜 떡볶이인데? <laughs> 이거 떡볶이 맞아! 진짜 젤리라기보단 진짜 떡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찹쌀이 들어갔대. 먹을만 하다? 나 떡볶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잘 만들었다. 진짜 떡볶이 맛이 나서 놀랐다. 우리 이제 빵빵이를 한번 먹어볼까요? 빵빵이의 솜사탕! 빵빵이의 얼굴이 나왔고요. 이게 잘 부서진다는 썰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제법 온전하게 있습니다. 자, 이걸로 이제 빵빵이 얼굴을 만들면 되는 건데 달고나 게임 하는 수준이거든요. 이거 참 나를 시험에 들게 하는 간식이 아닐지.
A few moments later.
빵빵아, 억지야, 빵빵아, 억지야.
꼭지야, 빵빵아, 빵빵이 완성! 우!
자, 여기에 나오는 빵빵이랑 굉장히 유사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싱크로율 거의 구십구 퍼센트 아닙니까?
안녕, 빵빵아! 아우!
음! 빵빵이 얼굴 완전 맛집인데요? <laughs> 자, 이번에는 제가 먼작기를 또 가져왔어요. 빨간 내복 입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뽑는 게 제 갈망입니다. 빨간 내복 삼총사 아무나 나와주세요. 아, let's go! 아우! 난 진짜 운이 없는 것 같아. 자, 이번엔 이거 달콤 폭신 마시멜로우인데요. 잠깐만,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여러분! 진짜 이게 초코 마시멜로우예요. 약간 누가바 같은 느낌도 드는데 이거 좀 기대된다. 아! 음! 헉, 맛있어! 일단 초코가 일단 진짜 맛있고 마시멜로도 폭신폭신해서 둘이 너무 잘 어울려. 이거 단면 보세요. 진짜 누가 봐도 맛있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이걸 얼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어. 자, 이번에 또 이제 마라 친구들이 또 있더라고요. 과연 아까 먹었던 마라 스낵보다 맛이 괜찮을지. 자, 이렇게 생긴 건 똑같이 생겼는데, 어! 완전 마라탕 맛. 어! 매워! 이번에는 이 주황색을 먹어볼게요. 얘는 확실히 빨간색보다 덜 매운 것 같은데 짠맛이 되게 세요. 왜 이렇게 짜냐 이거? 얘네 둘 다 너무 짜고 그냥 마라탕 고체화 시켜서 먹는 느낌. 아, 이거 진짜 못 먹겠다 나는. 어. 너무 얼얼해가지고 딸기 오레, 요거 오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딸기 맛, 요거트 맛이 아닐까 싶은데요. 먹어볼게요. 우와! 탄산 빠진 밀키스 맛. 이쪽은 탄산 빠진 웰치스 맛이랄까나요? 뭔가 둘 다 탄산 빠진 음료수 맛이 납니다. 건강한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도 맛은 있네요. 지금 빨리 이걸로 마라를 없애야겠어 나는. 아유. 음, 자, 이번에는 진짜 좀 더 킹받는 걸 가져왔습니다. 폭신 감티 마시멜로우. 여러분, 감자튀김 젤리 다들 기억나시나요? 최악의 노맛이었잖아요. 근데 얘가 마시멜로우가 나왔대. 다 마시멜로우를 만들어. 두툼한 감자튀김이 이렇게 들어있고 딸기 시럽 이거를 찍어 먹는 것 같은데 감자 맛이 날까봐 너무 두려워요. 먹어볼게요. 아! 오! 감티 맛이 안 나요, 여러분! 소리 질러! 예! 바닐라 향 마시멜로우라는 거를 여기 있는, 써있는 걸 내가 지금 봤네. 이런 거면 내가 다 먹을 수 있지. 아, 감사해요. 자, 이번엔 이건데 스파이시 망고향 구미래. 일반 망고 젤리랑 뭐 다를 게 없어요. 오늘 맵다! 오늘 컨텐츠 너무 맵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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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맵지? 이게 왜 맵지? 아, 아, 너무, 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진짜 묘하게 매운 그런 맛이랄까요? 처음 느껴보는 매운맛이 났다. 우리 귀요미 친구들, 향유 랜덤 배지!
오늘은 귀여운 폼폼푸린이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하나, 둘, 셋, 얍!
키티야! 우리 귀여운 키티씨가 나와줬고요. 제가 마침 헬로키티 젤리를 사왔거든요. 헬로키티 젤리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음, 하나에 천 원이었거든요. 너무 비싸죠? 근데 맛도 진짜 감기약 맛이야, 이거는. 맛이가 없었다. 가격은 너무 비싸다. 에이. 짠! 이번엔 진짜 고구마인 줄? 그럼 저번에는 어땠을지 정말 궁금해지는 고구마입니다. 일단 진짜 고구마처럼 생기긴 했어요. 근데 뭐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렸냐? <laughs> 어, 먹어볼게요. 아유. 음! 고구마! 약간 고구마빵 같은 느낌? 이거 진짜 맛있는데 부드럽고? 뭔가 눈 감고 먹으면은 고구마라고 착각을 할 수 있을 정도이지 않을까. 맛있는데? 응. 자, 드디어 마지막! 프리즈 팝 젤리! 얘는 카운터 옆에 진짜 커다랗게 달려있어서 내가 이거 사올 수밖에 없었어. 예! 뭔가 응원봉이라고 거짓말을 치고 가 들고 다녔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얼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과연 어떤 맛일지? 음! 그냥 먹어도 맛있네! 엄청 달지 않고 싸구려 소다 맛. <laughs> 음! 근데 이건 진짜 확실히 얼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옐언니 대신 한번 이걸 얼려서 한번 먹어보는 거 한번 꼭 해봐주세요. 그러고 나한테 후기를 알려줘. 알겠지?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편의점 별난간식 한번 싹 먹어봤는데요. 완전 최고의 별난간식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 토카토카 젤리가 아니었나 싶어요. 맨 처음에 먹은 거. 토카토카토카. 그리고 이제 반대로 최악이라고 뽑을 것 같으면은 <laughs> 우리 마라 친구들이 아니었을까. 마라탕, 이만한 마라탕.
하고 그냥 먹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내 앞에서 마라 말 꺼내지 마라 진짜. 마라는 옐언니는 진짜 못 먹겠다. 우리 옐린이 여러분들은 오늘 옐언니가 먹어본 별난 간식 중에 어떤 게 최고의 간식이고 어떤 게 최악의 간식이었는지 생각을 꼭 댓글로 알려줘. 나 궁금하니까 알겠지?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한! 안 마라! 안녕!